안녕하세요, 란쟁이TV입니다. 오늘도 이렇게 야간 버스 근무를 하고 오늘 하루를 일과를 마무리합니다. 오늘은 늦게까지 야간 하진 않았고 1시간 정도 야간을 해서 지금 시간이 한 8시 정도 됐고요. 내일은 주말이라 이제 어머님을 모시고 산행을 해야 되는데, 원래 주말에는 어머님을 모시고 산행 영상을 찍고 같이 난초도 탐란을 하고 뭐 도라지든 이것저것 버섯, 이제는 날이 낮 기온이 밤 기온하고 낮 기온이 조금 10도 이상 차이가 나면 이제 버섯들 종류들이 추석 명절 후로는 버섯들이 좀 나오지 않을까. 그래서 이제 산지를 돌면서 이제 능이버섯 같은 종류들 만났었던 곳을 한번 가볼 예정인데, 올해는 좀 많이 나오진 않을 것 같고요. 이게 너무 가물어 가지고 많은 자리는 아니지만 이제 조금 있으면 이제 버섯 시즌이 돌아올 것 같습니다. 내일도 산행을 이어가야 되는데, 내일은 저희 집 큰 딸이죠. 제 큰 딸이, 제 슬하에 딸 하나 아들 하나가 있습니다. 저는. 근데 이제 딸이 노래 무대에 나가서 이제 노래를 부르게 됐어요. 예, 논산에서. 지금 두 번째 도전이고요. 저는 이제 도전하는, 그런 거를 좋아하기 때문에 산행하는 이유도, 열심히 산행을 타는 이유도 어머님을 모시고 가지만 자녀들이 좀, 제가 이제 난초에 대해서는 누가 시켜서 하는 게 아니라 정말 제가 열정을 가지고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좀 열정을 가지고 주말에는 산행을 했습니다. 누가 시켜서 한 게 아니라 제가 원해서 산에 있을 때만큼의 시간만큼은 그 몰입도 되고 정말 저한테는 행복할, 엔돌핀이 그냥 저절로 나옵니다. 산에 있을 때는. 그렇기 때문에 그런 모습들을 제 딸하고 아들이 보고 좀 배웠으면 하는 그런, 뭐 공부든 운동이든 노래든, 좀 그런 도전하는, 그런 거를 좀 좋아하고요. 그런 거를 좀 많이 좋아하고 좀 선호를 하기 때문에 유튜브 시작한 지도 한 5년 가까이 됐는데 구독자가 많은 편은 아니지만 꾸준하게 열심히 했습니다. 운동하고 비슷하게, 운동하고 이 유튜브, 그 다음에 노래, 이런, 그 다음에 공부, 이런 조금 그런 것들은 좀 꾸준함이 좀 답인 것 같고요. 그래서 열심히 힘들었지만 시작이 반이라는 생각으로 열심히 했었고요. 내일은 그래도 가까운 지역으로 돌면서 서해안, 서천이나 이쪽 지역을 돌면서 오전 산행은 어머님과 한번 하고 좋은 개체를 만날지는 모르겠지만 제가 요즘에 경상권으로만 밭자리를 돌았기 때문에 충청권, 예, 이 서천 지역을 많이 돌지를 못했어요, 요즘에는. 그래서 어머님을 모시고 가까운 지역을 한번 탐란을 오전 산행을 해볼 예정이고요. 오후에는 제 딸이 그래도 노래 무대에 올라서 노래를 부르는, 예, 그런 영상을 한번 담아볼까 합니다. 노래를 잘하진 않지만 그래도 열심히 도전하는 제 딸을 위해서 조금 많이 응원해주고 싶고요. 내일은 또 딸이 입상을 하든 못하든 도전하는 거에 자체에 저는 이제 만족을 하고요. 조금 좋은 성과가 있기를 좀 기대해 보겠습니다. 그럼 내일은 오전에 산행 영상을 또 업로드가 될지는 모르겠어요. 업로드를 좋은 개체를 만나면 업로드를 하겠지만 업로드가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어도 그래도 어머님을 모시고, 예, 내일 오전에 산행 영상을 내일이든 아니면 월요일쯤에 한번 업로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불금이고요. 제 채널을 시청해주시는 구독자님 분들께서도 좋은 시간, 즐거운 시간 되셨으면 합니다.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